네, 잠실에 위치한 롯데타워 시그니엘 레지던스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십칠 년 준공이고요. 총 한 개 동 이백이십삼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네, 현재 세대는 구십 평형, 룸 세 개, 욕실 세 개 구조고요. 먼저 들어오게 되시면 좌측으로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주방으로 바로 통하는 문입니다. 이 부분은 좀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네, 먼저 들어오게 되시면 좌측으로 이제 이렇게 신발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먼저 거실 공간입니다. 네, 거실이 굉장히 넓고 반듯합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앞쪽 조망은 이제 롯데월드타워 남향 쪽인데요. 네, 시티뷰어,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롯데월드가 보이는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화이트톤이기 때문에 집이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붙어있는 주방입니다. 이쪽 위에 보이는 전등이 이제 식탁을 놓는 자리고요. 네, 옆쪽으로 이제 빌트인 냉장고, 오븐, 그 다음에 와인 냉장고, 이쪽으로 뭐 김치 냉장고도 빌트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음식물 처리기, 그리고 인덕션까지 모두 빌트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아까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는 문인데요. 예, 보조 주방 그리고 세탁실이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이제 빨래 건조대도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서브룸인데요. 서브룸부터 보여드리고 마스터룸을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서브룸 공간입니다.
네, 이쪽에 안쪽에 기둥이 있기 때문에 이쪽은 구조가 조금 독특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이제 화장대 공간, 그리고 붙박이 드레스룸, 그리고 히노키 욕조와 샤워부스가 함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쪽은 이제 거실과 붙어있는 네, 서재 공간입니다. 이쪽에서 이제 안방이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서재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현관 옆쪽에는 공용욕실입니다. 이쪽은 샤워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을 시작하면서 들어왔던 현관 공간이고, 네, 방금 보여드린 서재로 가시려면 오른쪽, 그리고 왼쪽이 이제 마스터룸입니다. 이제 안방 공간이고요. 네, 앞쪽으로 이제 개방감 있는 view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화장대 공간과 안쪽으로 이제 옷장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히노키 욕조와 그리고 욕조가 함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동 센서가 있기 때문에 가까이 가면 열리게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거실에서 보여드리는 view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실에 위치한 롯데타워 시그니엘 레지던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